안녕하세요. 루시아티비의 루시아입니다. 오늘은 쑥쑥이를 보려고 합니다. 나, 나, 쑥쑥이는 제가 키우는 상추입니다.
쑥쑥이가 뭔데요?
그런데 제가 일, 일본에서 와서 니, 니 이만 엄청 컸어요.
가기 전에는
씨앗, 하기 전에는 씨앗이 조금해서 심었는데 갑자기 이만큼이나 자랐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, 이거예요. 이거 엄청 자라죠? 하지만 더 있어요. 엄청 많이 더 있어요. 여기에 나오려는 거가 이렇게 있어요. 여, 거기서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. 예.
다음에 언제 보여줄 거예요, 또?
일주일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